마리코리아TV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살고 있는 마리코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어디를 가냐면 여러분, 명태조림이라는 음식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조림. 제가 마리코리아에서 조림을 많이 먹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은 점심 특성 명태조림을 먹을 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같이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배고프다. 명태조림 점심 특성 미쳤다. 일본인이 인생 처음으로 먹는 명태조림 먹방. 그러면 같이 가시죠. 고고! 찾아보니까 면대가 스케토다라라는 생선이더라고. 스케토다라가 뭐지? 일본에서는 잘 안 먹는 음식인가? 스케토다라? 스케토다라의 니코미라는 거잖아. 아, 참 나도 오늘도 일본말 정말 잘한다. 요즘 나 진짜 감동받아. 내가 일본말 할 때마다 와, 나 진짜 멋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같이 따라가면은 스케토다라 맛집이 있다. 어? 여기다. 면태오장 점심 특송이라고 써져 있네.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점심 특선 매콤 면태조림. 큰일 났다. 되게 매운 거네. 큰일 났다. 여러분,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메뉴가 막 벽에 써져 있네요. 저렇게. 와. 여러분, 미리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보면 여기다가 멍이 들었습니다. 제가 어제 인모드라는 시술을 받아가지고 좀 멍이 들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2층이네. 이야. 짠. 예예예. 빨리 먹고 싶어 면태조림. 예! 들어가자마자 바로 물이 나오는 한국의 빨리빨리 센스. 아, 이렇게 미역국이랑 반찬 몇 개가 나오는 거 완전 센스 미쳤다. 그리고 김도 있습니다. 진짜 놀라운 게 한국은 왜 이렇게 빨리빨리야? 아니, 앉자마자 물이랑 반찬들이 나온다는 게, 반찬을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을 수는 있는데 음식까지 이렇게 빨리 나오니까 어떻게 이렇게 빨리 드시지? 일단 미역국 그리고 막 여러 반찬 나왔습니다. 이제 익숙해져서 빨리빨리가 좋아. 한번 두부 먹어볼까? 와, 와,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겁나 눈치가 보여. 겁나 눈치가 보이네. 이거 어떡하냐. 감사합니다.
이렇게 같이 싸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김에 싸서 먹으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냥 먼저 김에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에? ちょっと待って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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이거 찍어야 돼. 아, 김에 조림을 올려서 이렇게 해서 잘 먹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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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やばやばやばやばやばやばやばいやばいやばいやばいやばいやばい. 이 위에 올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짠. 잠깐만 여러분, 여기 한번 오세요. 그냥 오세요. 오시면 알 것 같습니다. 한번 핑크 이것도 섞어달라고 하셨거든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 더 맛있을 것 같아. 생각이 많아지는 맛인데? 명태가 이렇게 맛있었어요? 일본에서는 굳이 스케토를 안 붙이고 타라라고 부르거든요. 타라네. 타라 맞네. 타라 맞네. 아니 이게 진짜 10,000원이라고? 이게 10,000원 맞아? 이 그 크기가? 이게 그냥 한 마리 들어가 있는데 이게 10,000원 맞아? 아니 가성비 뭐야? 아무리 점심 특송이라고 해도 이건 아니지. 너무 고맙지. 내가 생각했던 10배 맛있는데? 와, 이건 좀 충격적이었어. 이게 껍질이 있잖아요. 껍질도 맛있을 것 같아. 약간 콜라겐이 많이 있는 것 같은 부들부들한 식감. 아, 미역도 미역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자.
완전 깔끔한 맛이네. 표 같은 거를 다 빼주셔서 그런 건지 먹기도 진짜 편하거든. 그냥 밥 위에 올려서 이렇게 먹으면 여기 왜 사람들이 많은지 알 것 같아. 10,000원으로 보기 힘든 퀄리티예요. 퀄리티가 그냥 미쳤는데. 미쳤는데 그냥. 그냥 밥이 쑥쑥 없어져요 그냥. 밥이 없어져요. 밥도둑이에요 이거 완전. 이거 뭐예요? 한국에서는 가끔 이렇게 나오더라고. 양배추인가? 그거에 쌈장 같은 거? 맛있다. 아니, 제가 내일 인바디를 재야 돼요. 인바디라면 알아요, 여러분? 알아? 한 달에 한 번 정도 재는데 내일 인바디를 재는 날인데 이러고 있네. 큰일 났다. 이거. 자, 이걸 어떻게 먹냐? 이것도 설마 김에다가 싸서 먹는 건가? 야, 어떡하냐. 밥을 먹어버렸다, 먼저. 밥이랑 너무 어울려서 여기 위에 그냥 이런 콩나물. 이건 진짜 맛있다. 이때 큰 거랑 건나물. 명태조림이 이렇게 맛있었다니 나는 왜 안 먹었지? 나 명태조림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혼자서. 예를 들어 여기도 그렇고 청심집 송에만 이렇게 혼자서 먹을 수 있는 명태조림이 나오지. 저는 혼밥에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이런 데 와서 혼밥하는 거는 어려울 것 같아. 나는 혼밥계의 왕이야. 여왕이야. 응, 혼밥계의 여왕. 오히려 혼밥을 안 한 적이 없어. 야, 근데 여러분 이거 먹어요? 이거 좀 못 먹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일본에서는 생선 머리를 먹으면은 머리가 똑똑해진다라는 뭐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어렸을 때도 머리를 먹어야지 똑똑해지니까 머리까지 먹으라고 한 거야. 그래서 근데 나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저 중학생 때 별명이 혹돔이었거든요. 혹돔. 왜 혹돔이라고 하는지 알아요? 이마가 넓어서. 지금은 이마가 예쁘다고 하겠지만 옛날에는 그게 콤플렉스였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마 예쁘죠? 혹돔! 나한테 이랬었고, 한국에 와서는 전 남자친구가 나한테 생선 머리 닮았다고 했었어요. 생선 머리 닮았다. 저는 뒤통수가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뒤통수가 완전 동그랗거든요. 그래서 생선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요. 여러분 진짜 죄송해요. 일본 사람이라 그런 건지 들고 먹고 싶어요. 왜냐하면 일본 사람들은 모든 것을 이렇게 들고 먹거든요. 된장국도 그렇고. 들고 안 먹으면은 쏟아질 것 같아서 불편하게 보실 수도 있으니까. 이 보름만큼은 고치기가 힘들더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졌을 때 옷에 튈까봐 역시 나는 일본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 이런 걸 보면은 소스가 완전 특별해요. 매콤달콤하고 그 달콤한 맛이 더 강해요. 매운맛은 많이 없고 일본 사람이더라도 즐길 수 있는, 이거 진짜 엄마랑 여동생이 왔을 때 같이 먹자고 해도 될 것 같은 만큼 되게 만족스러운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음식 다 먹었습니다. 일단 명태조림이라는 게 제가 처음으로 먹어본 음식이긴 한데 일본 사람들에게 정말 잘 맞는, 입맛에 맞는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은 단짠단짠한 걸 좋아합니다. 굉장히 그런 느낌?
부모님이 오셨을 때 대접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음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 안돼 마리코 이거 이상하게 말하면 안 돼. 제 열심히 키운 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